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2007학년도 수능중국어 문제해설 16번에서 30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 문제인데요. 빈칸에 들어갈 시각을 바르게 나타내는 것은 请问到上海要多长时间? 좀 묻겠는데요. 상해까지 도착하려면 要多长时间? 얼마의 시간이 필요하죠? 2个半钟头, 2시간 반이 필요하다 그랬고요. 7点1刻开, 7시 2刻는 15분이 되죠. 7시 15분에 출발을 한다는 거고, 그래서 2시간 반이 걸리니까 2시간 반을 더하면 9시 45분에 도착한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 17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路上车太多了. 길가에 차가 너무 많아요. 我可能晚到. 아마도 좀 늦을 것 같아요. 对不起. 그 다음에 보면 慢慢来吧. 천천히 오라 그랬으니까 그 앞에는 약간 긍정적인 말이 나와야겠죠. 别等. 기다리지 마. 이거 말이 안 되죠. 답은 일단 3번이고 没关系 괜찮아. 知道了 알겠어. 不要急. 상관없어. 不要着急. 서두르지 마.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18번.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면으로 알맞은 것은 你好,我要寄信. 寄信하면 편지를 붙이다 라는 뜻이죠. 往哪呢? 어디까지 보냅니까? 라는 의미죠. 南京多少钱? 3块5. 일단 寄信만 딱 들어봐도 우체국이라는 걸 알 수 있어야겠죠. 답은 5번. 19번. 대화의 내용으로 보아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我要去上海. 저는 상해를 가려고 하는데요. 不会说上海话怎么办? 상해 말을 못하는데 어떡하죠? 放心吧. 괜찮아요. 你可以讲普通话. 네. 보통화를 말하시면 됩니다. 如果去广州呢? 만약에 광주에 간다면요. 去那里 거기를 가더라도 一样 똑같아. 不同意. 거기를 가더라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말이 안 되죠. 답은 일단 2번이고 没事 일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没问题 문제 없습니다. 可以放心 걱정 놓으셔도 됩니다. 답은 2번이 되겠네요. 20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你给了我很大的帮助. 일단은 당신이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고 땡땡땡. 답이 不客气 괜찮습니다. 고맙다는 말을 했겠죠. 非常感谢 정말 고맙습니다. 打错了 하면 전화를 잘못 걸었을 때 没办法 하면 방법이 없다. 哪里哪里 어떤 사람이 감사하다고 했을 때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恭喜恭喜 축하합니다 라는 의미고 非常感谢 정말 고맙습니다. 답은 5번이 되겠네요.
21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我家有四口人. 저희 집에는 네 식구가 사는데요. 现在有 땡땡땡 숫자가 들어가는 거겠죠. 보기를 보시더라도 땡땡 辆自行车. 예. 자전거 양산을 辆이라고 쓰죠. 현재 우리 집엔 몇 대 자전거가 있는데 爸爸妈妈每人一辆. 그럼 두 대가 일단 있는 거고 哥哥有两辆 일단 또 두 개가 있는 거고 我本来有也有两辆 두 대가 있는 거고 上个月丢了一辆 했으니까 빼기 1을 하면 답은 6에서 1을 빼면 5가 되겠죠. 답은 3번이 되겠네요. 22번. 구인 광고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我是刚来中国的韩国学生. 저는 중국에 막 온 한국 학생입니다. 想找一位汉语老师. 한 명의 중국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每天到我家来教我汉语. 매일 저희 집에 到我家来 저희 집으로 와서 教我汉语 저의 중국어를 가르쳐 주세요. 星期一到星期五下午4点到5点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후 4시에서 5시까지 1시간을 배운다는 거죠. 我希望老师是北京人. 저는 선생님이 베이징 사람이었으면 합니다. 라는 의미죠. 나는 곧 중국에 갈 한국 학생이다. 이미 도착했죠. 선생님의 집에 가서 배우길 원한다. 아니죠. 여기 저희 집에 와서 하라고 얘기를 했고 중국어 수업을 매일 2시간씩 받고자 한다가 아니라 1시간이죠. 여기 4시부터 5시. 베이징 사람에게 중국어를 배우고자 한다. 맞죠? 일요일 오전에 중국어를 배우고 싶어 한다. 아니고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답은 4번이 되겠네요. 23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你吃过中国菜吗? 중국 요리 먹어봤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고 먹어봤건 안 먹어봤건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听说中国菜很油腻是吗? 듣자 하니 중국 요리는 매우 油腻하면 느끼하다. 기름이 많다. 그런가요? 이런 거를 말한다는 것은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没吃过 답은 3번이 되겠네요. 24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것은 请问去第一医院要坐几路车? 제1병원으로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되죠? 그랬더니 뭐라고 했고 你走着去吧. 걸어가라고 얘기를 한 거 보니까 가깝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不远 멀지 않습니다. 快上车 빨리 차 타라. 前面就是 바로 앞에 있습니다. 不用坐车 차를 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들어가면 알맞지 않은 것은 차를 빨리 타라라는 3번이 되겠네요.
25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보기에서 찾아 바르게 배열한 것은, 일단 요거부터 보면 行我在家等你. 좋아. 내가 집에서 너를 기다릴게. 그랬더니 그 앞에 나오는 말을 먼저 정해야겠죠. 일단 1번부터 보시면 8点怎么样? 8시 어때? 좋다. 내가 너희 집에서 기다릴게. 일단 1번이 오겠네요. 그러면 물음의 다음에 답이 나와야겠죠. 보면 2번 보면 今天晚上我想去找你. 내가 오늘 저녁에 너를 찾아가고 싶어. 你有没有时间? 너 시간 있니? 当然有。你什么时候来? 그러니까 2번, 3번이 되겠죠. 이렇게 2번, 그리고 3번. 3, 2, 1이 되겠네요. 3, 2, 1. 아니네요. 그러면 다시요. 그쵸. 얘가 이제 2번이 맨 앞에 나오고 3번이 이렇게 나오겠죠. 2, 3, 1. 답은 4번. 26번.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这次旅行需要多少钱? 이번 여행에 얼마의 돈이 필요하니? 600块, 600원이요. 我很想去，但是钱不够. 저는 너무 가고 싶은데 钱이 충분하지 않아요. 돈이 충분하지 않아요. 那我借给你. 그럼 내가 너에게 돈을 빌려줄게. 借는 빌려주다. 咱们一起去吧. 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B는 여행 경비가 부족하다? 아니죠. A가 부족한 거죠. A는 여행을 가지 않기로 했다. 아니죠. 가기로 했죠. B는 여행 전에 한전에 이 말 안 나왔어요. A는 B에게 돈을 빌려주고자 한다. A가 B에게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B가 A에게 빌려주는 거고, 5번 보면 B는 A에게 여행을 같이 가자고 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죠. 답은 5번. 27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还在下雨吗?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니? 不, 아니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一点云也没有. 조금의 구름도 없다. 맑은 날이 됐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天晴 이게 답이 되겠죠. 일단 뒤에 구름도 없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맑은 날이 되겠죠. 답은 1번. 28번. 밑줄 친 它와 관련된 놀이로 알맞은 것은 中国人爱玩这个东西. 중국 사람들은 이 물건을 가지고 노는 것을 좋아하죠. 它一般用纸、线、竹子等做. 그러니까 종이라든가 어떤 선, 그리고 줄 같은 그리고 대나무 같은 거로 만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일단 요 연이 되겠네요. 선 있고 종이 있고 대나무가 있고 이렇게 답은 2번.
29번 대화와 관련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李明，你看我的中国朋友发到我手机上的땡땡땡. 너 봐봐. 내 중국 친구가 내 핸드폰으로 보내온 땡땡땡. 我看看 내가 좀 볼게. 这是什么意思？5196是我要走了的意思。 5196이라는 것은 내가 갈게라는 뜻이고 88是再见的意思. 88은 헤어질 때 잘가라는 뜻이라는, 아, 原来是这样. 몰랐던 사실을 알았을 때 原来是这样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언어 표현을 얘기한 거겠죠. 숫자 계산이 아니죠. 숫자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숫자로 이런 언어를 표현한 거기 때문에 답은 1번. 마지막 문제 30번. 빈칸에 들어갈 지명으로 알맞은 것은 听说今年7月1日开通了去拉萨的火车是吗？ 라싸가 여기 있죠. 듣자니 올해 7월 1일에 그 라싸로 가는 열차가 개통된다고 하는데 그렇습니까? 라는 뜻이죠. 是的. 그렇습니다. 从到의 용법이죠. 뭐뭐부터 뭐뭐까지. 어디서 라싸까지 有4000多公里 한 4천여 킬로미터가 된대요. 大概要2天的2天时间. 이틀이 필요하대요. 中间经过 여기가 여기고요. 그리고 여기, 그리고 시안 또 어디 있죠? 여기를 지나서 여기를 지나서, 그러니까 베이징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니까 답은 베이징이 되겠네요. 1번이 되겠네요. 답은 1번. 안 지워졌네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2007년 7학년도 수능 중국어 문제 해설 16번에서 30번까지였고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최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